2018 프로야구가 지난주 한국시리즈를 끝으로 모두 마무리되었는데요. 올 시즌 프로야구의 가장 큰 이슈는 바로 모두의 예상을 깨고 정규 시즌 3위를 하며 가을 야구까지 진출한 한화 이글스였습니다. 불꽃 투혼으로 경기를 펼치는 선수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팬들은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가득 채우며 응원을 보내주었는데요. 그룹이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담아 광고를 제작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승리할 때나 패배를 거듭할 때나 당신의 불꽃 같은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늘 최강 한화를 외쳐준 당신이 최강입니다. 최강팬과 함께하는 최강 한화가 되겠습니다.
그룹이 한화이글스가 11년 동안 부진했던 성적에도 오랜 기간 변함없이 불꽃 응원을 보내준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으로 지난 준플레이오프 1차전에 모든 관중석에 장미꽃과 카드를 선물했었는데요. 장미 이벤트에 이어서 팬들에 대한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광고를 제작했습니다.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승리할 때나 패배를 거듭할 때나 당신의 불꽃 같은 응원 덕분이었습니다.
광고에는 매 게임 포기하지 않고 최선을 다하는 선수들을 향한 팬심과 열정적인 최강 한화 육성 응원 모습을 담고 있는데요. 최강 팬과 함께하는 최강 한화가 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늘 최강 한화를 외쳐준 당신이 최강입니다.
현재 한화이글스는 일본에서 마무리 훈련 중인데요.
최강팬과 함께하는 최강 한화가 되겠습니다.
올겨울 열심히 준비해 내년 시즌 더 높은 곳으로 비상할 한화 이글스를 기대하겠습니다.